삼백삼십 번입니다. 이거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가 어? 실수 A 값의 범위가 얘래. 어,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그럼 얘를 갖다가 방정식으로 풀어주, 풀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건 빨리 할 수 있죠. 이제 삼의 x를 갖다가 뭐로 놓는다? 이걸 t로 놓으니까 얘는 뭐가 되죠? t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삼 곱하기, 그쵸? 마이너스 삼 곱하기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equal 영. 여기까지 어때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좋았어? 그럼 얘가 뭘 가져야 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t의 값이 있어야 되는 거죠. t의 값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돼. 맞아? 아니죠. 왜냐하면 t라는 거 자체는 뭐냐면 잘 봐. t라는 거 자체는 이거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니까 t가 여기 있어. t가. 그랬을 때 x값은 어디 있어? x값은. x값은. 내가 여기다 그린 이유가 뭐야? x값이 뭐야? 마이너스도 되고 플러스도 되고 실수 전체 집합에 있단 말이야. 실수 전체 집합. 어떤 곳에 있더라도 t값은 뭐가 되어야 돼? 영보다 커야 되지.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다시 풀면 어떻게 되냐면 이걸 다시 풀면 내가 이거를 그래프를 똑바로 그려줄게. 사실 이 문제가 그래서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야. 얘를 갖다가 얘를 갖다가 내가 y라고 놓잖아? y라고 놨어. 그러면 이 t값은 어떻게, 이 t값은 어떻게 있어야 되냐면 바로 양수, 양수 여기 위에 있어야 돼. 그래서 이 그래프 자체가 어떤 그래프이어야 하냐면 이런 그래프이어야 한다는 뜻이야. t에 관한 식에서 이게 t라고 하면 그래야 t가 뭐가 돼버려? 양수가 되는 거야. 양수가 될 때, t가 양수가 될 때 x값은 뭐야? 모든 실수 범위 안에 있는 거가 되는 것이라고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했을 때. 이해돼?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그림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깔려 있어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대칭축이 뭐야? 자, 이제는 약간 중학교 스타일의 문제를 푸는 거야. 이게 뭐냐면 대칭축이 뭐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대칭축이죠. 마이너스 이, a가 얼마야? 일 분의 b 마이너스 삼. 대칭축이 이분의 삼인 거야. 이거에 대칭축이 이분의 삼이 대칭축이야. 그러면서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야 하니까 잘 봐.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가 이렇게 붕 뜨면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붕 뜨면 안 돼. 그치? 붕 뜨면 안 된다는 말의 의미가 뭐야? 판별식 d가 영보다 어때야 된다?
이게 밑으로 기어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기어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그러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야 돼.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두 번째는. 그렇지. 어떤 그래프가 말이야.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온다면 안 돼. 왜? T값이 하나이기 때문에 X값이 하나밖에 안 나와. 지금 문제는 뭐냐면 서로 다른 두 X값이 있어야 돼. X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나와 안 나와? 못 나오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그래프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니까 딱 요거에만 걸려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안 되는 애들이 누가 안 된다고? 바로 얘가 안 되는 거야. 너 밑으로 내려오지 마, 이 새끼야. 내려오지 마. 그리고 위로 올라가지 마. 그러니까 뭐야 결론은? 이거보다는 더 낮아야 되고 이거보다는 더 높아야 되니까 이 간격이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요 간격 안에 이 그래프의 꼭지점의 y값이 존재해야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최대 최소의 범위가, 즉 a값의 범위가 최대 최소로 우리한테 자리 잡혀지는 거라고요. 이 그림이. 그러니까 이거를 풀 때 왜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범위지? 라는 것조차 생각 못 할 수가 있어. 너무 아깝지. 문제에서 주는 게 많은데 내가 못 가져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러면 자, 이제 마지막 정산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마지막 정산까지. 자, 먼저 판별식을 바라보겠습니다. 판별식은 판별식은 뭐가 되냐면 이거는 판별식 D를 쓰지 않게, 않겠어요. 그냥 뭐냐면 이거의 반이 얼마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반의 제곱이 뭐가 돼야 돼요? 자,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되겠어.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니까 이 값은 얼마야? 이거는 삼, 어, 사분의 구? 사분의 구. 그러니까 A 값이, 여기서 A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나요? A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지. 그러면 요거, 요거, 요게 뭐야? 요게 뭐야? 그렇지. 절, y 절편 영인 거 아니야. 그래서 a 값이 영인 거야. 자, 마이너스 사분의 구에서 어디까지? A 값이 영까지. 이, 이 간격이 되는 것입니다. 선생님, 이것도 귀찮아요. 그러면 이거를 꼭지점으로 해서 다시 또 할 수도 있어. 어쨌든 내가 조금 빠르게 요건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아, 요거 설명 아주 좋은 거야. 어. 이거 생각 못 할 수가 있어. 이 정도 생각 못 하고 그냥 막 풀다가 보면 내가 뭘 푸나 뭐 이렇게 고민할 수도 있어서 문제 자체가 좋습니다. 다음에 삼십일 도 마저 해드리겠습니다. 삼십일. 이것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의 합이 이일 때, 어 그래? 서로 다른 두 실근? 야, 이런 건 뭐야? 죽으나 사나. 벌써 삼의 x 보이죠? 삼의. 삼의 x. 얘를 뭐라고? 얘를 t라고 놓으니까 누구세요? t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는 삼, 삼, 구, 구, 이, 십팔, 마이너스 십팔 t 플러스 k equal 영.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했는데 이걸 근과 계수의 관계로 쓰고 싶은 거야. 다시 말해 삼의 x 전체 제곱 마이너스 십팔의 삼의 x 플러스 k equal 영. 이걸 근과 계수의 관계로 쓴다면 한 근을 삼의 알파, 한 근을 삼의 베타라 놓고 설정하고, 물론 삼 근이 아니야. 근이 이거 이거가 아니야. 이렇게 요거 근이 알파 베타인데 근과 계수의 관계는 이 모양이 설정된 상태에서 삼의 알파 더하기 삼의 베타 제곱이 십팔 이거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삼의 알파 곱하기 삼의 베타, 얘가 뭐가 나와야 되냐면 k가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되겠어? 근데 봐, 얘는 뭐야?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지. 얘가 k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봐, 서로 다른 두 실근, 요 알파 베타가 실근이야. 전체가 실근이 아니야. 알파 베타가 근데 두 실근의 합이 얼마래? 얘가 얼마라고? 이라고. 그래서 k 값은 정답 구, 풀이 끝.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계속 바라보는 느낌이, 느낌의 문제들이 우리한테 계속 제시되고 있어.